자, 이제 378번부터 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의 5가지 그림 외우고 있었죠? <clears throat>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다. 자, 평행하다는 게 나와야 되는데, 아, 이 둘이 합쳐서 180도면 위아래가 평행이라 그랬죠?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맞고요. 자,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대각선인 상대, 다르죠? 그러면 안 돼요. 여기가 360도에서 나머지 합친 거 120도니까 235도를 빼봐. 그러면, 근데 이거 합친 게 180도 아니어서 뺄 필요도 없겠다. 이 평행, 이게 합친 게 180도 돼야 된다고 그랬죠. 평행이 되려면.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이 되겠어요. 4번. 자, 379번 비슷한 문제니까 하고요. 380번도 비슷합니다. 얘도 똑같아요. 자, 우리 말로 돼 있는 거 한번 볼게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길이가 같다. 그림 5개 다시 그려볼까요? 대변이 각각 같다. 길이가 서로 같다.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대각선 서로 다른 거를 이등분한다. 그 다음에 정의, 평행하다. 정의. 여기에 해당 안 하는 게 뭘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맞다. 각각 같다. 어? 뭐야? 383번에 이게 전부 다 답인 거야? 와, 답은 5개 다 답이에요. 384번부터가 조금 새로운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천천히 설명을 해줄게요. 우리가 평행사변형 안에서 어떤 특별한 그림을 그리면 그 안에 있는 도형이 평행사변형이 나올 때도 있고 뭐 다른 도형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1번을 한번 보게 되면 딱 봤더니 이 길이 같으니까 당연히 여기랑 여기랑도 길이가 어떻겠어요? 같겠죠? 그리고 여기 평행사변형의 일부니까 평행하겠지? 그럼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둘이 평행하고 이 길이도 같으니까 얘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2번도 볼까요? 자, 2번 볼게요. 2번도 아까 첫 번째 도형에서 여기가 평행사변형이었죠? 그러면은 색칠한 거에 요 일부분인 얘네 둘은 서로 평행하겠죠? 평행사변형의 일부분이니까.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부분도 이렇게 된 것도 평행사변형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도 평행해요. 그래서 이거 평행사변형이다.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세 번째, 자, 대각선 길이가 같으니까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아요. 반반이니까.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도 길이 같죠? 큰 사각형에서. 그래서 서로 다른 거를 2등분하니까 얘도 평행사변형이 돼요. 네 번째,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얘랑 얘랑 합동이죠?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어떤 변에서 이렇게 90도, 90도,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서로 이렇게 엇각이거든? 그러니까 각도가 이루는 게 똑같으면 둘이 평행해요. 평행하고 그 길이 같으니까 얘도 평행사변형. 자, 5번. 자, 이거는 자, 밖에서 애기들이 막 우는 소리가 들리네. 자, 녹화했을 때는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자, 평행사변형, 지금 4개가 평행사변형이니까 답은 5번이겠구만. 뭔지 모르지만 얘는 좀 달라 보이죠? 그러면 한번 볼게요. 우선, 자, ABCD가 평행사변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네 둘이 평행이고요. 그 다음에 얘하고 지금, 자, 얘도 한번 볼까? 자, 그 다음에 이거 지금 평행인지 아닌지는 모르는구나. 자, 평행사변형이니까 이 둘 합친 게 180도예요. 그래서 이 반쪽 아래는 90도가 돼요. 그럼 여기도 이게 90도니까 여기도 90도야. 자, 90도가 되겠어요. 동위가 엇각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도 이렇게, 여기 흰색의 엇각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게 바로 뭐야? 이 둘이 엇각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엇각이 되니까 이 둘이 평행하고요. 이게 지금 마름모가 되겠죠? 마름모를 우리가 아직 안 배워서 이 마름모인지 아닌지를 더 모르는데, 위에 1, 2, 3, 4번이 확실하게 그거죠? 평행사변형이니까 5번이 정답. 자, 그 다음에는 385번을 한번 볼게요. PQRS는 무슨 사각형 같아요? 우선은 요 길이 서로 같고 요 길이 같고 얘랑 얘랑 마주보는 게 같지? 그럼 합동이니까 얘하고 얘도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부분하고 여기가 합동이니까 이 길이도 서로 같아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으니까 얘는 평행사변형이 된다. 자, 그림을 잘 외워두고 387번.
자, E하고 F를 잡을 때 AECF는 무슨 도형이 되겠습니까? 어떤 사각형이 될 것 같아요? 짐작으로는 평행사변형이 될 것 같죠? 그럼 왜 그런지를 알아야지. 자, 큰 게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하니까 그 일부분인 FC랑 AE도 평행이에요. 그리고 여기 말이 같다고 돼 있지? 그래서 평행하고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평행사변형. 389번. 자, 389번도 볼게요. 어떤 사각형이냐, AECF는. 보니까 평행사변형 같죠? 아까랑 봤던 거랑 똑같은 도형이에요. 색칠한 거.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그 일부분인 얘도 평행, 얘도 평행이고, 얘가 평행사변형이어서 얘도 평행. 그래서 평행사변형 잘 기억하고요. 391번. 자, 391번은 안 나왔던 도형인가요? 한번 볼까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우선 이게 큰 도형이 평행사변형이어서 사실은 요 D하고 B가 값이 똑같아요. 그래서 점하고 X하고는 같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다 점이다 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요 사각형이 여기 평행하죠. 평행하고 동위각 억각을 좀 표시를 해볼까요? 여기 점이니까 여기도 점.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게 평행사변이니까 얘가 같은데 여기도 억각을 해주면 여기도 점이니까 같아. 그러면 길이를 한번 볼게. 이 AD랑 BC가 같은데 똑같은 걸 빼니까 이 나머지 요 길이도 어떻다? 같다. 그래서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아서 평행사변형. 자, 평행사변형을 이제 보이는 건 아니고 참 거짓을 찾으라는 거군요. 자, 여기 2번을 보면 AE랑 같은 게 누구죠? AB나 아니면 여기 CF나 DC가 같은 거지? DF? 요거는 잘 안 몰라요. 안 같아요. 자, 다음 393번 모양. 자, 이것도 지금 처음 보나? 아니죠? 아까 했었죠? 원래 대각선은 요 길이랑 그 다음에 OA랑 같기 때문에 다 동그라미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리고 원래 이 둘이 같죠? 그래서 이 평행사변형에서 요 길이 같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2등분하죠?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돼요. 자, 요 안에 있는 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어서 얘도 평행사변형 성질을 갖고 있어. 그러면 1번 여기서 볼까? B랑 이 BF랑 같냐? BE랑 BF랑, 아이고, 요거는 같은지 몰라요, 아직. 평행사변형은 마주 보는 거니까. B랑 DF, 그렇지. B랑 DF 마주 보는 거니까 같아요. BF랑 DF, BF, BF, DF는 몰라요. OEB. 자, OEB가 어디 있니? 한번 볼까요? OEB 여기, 여기랑 OFD 여기. 아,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이게 억각이죠? 억각? 이렇게 해서 억각, 억각. 그래서 같은 거예요. 답은 2번, 4번이 되겠어요. 자, 395번은 다음 시간에.